진짜 안 찍어요, 진짜.
아니 완전 싹 김치.
잠깐만 잠깐만 왔잖아.
우레자 삼배.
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. 자, 가겠습니다.
주아를 낸다. 게임 게임 쌀 게임 쌀 쌀 쌀 쌀.
아빠 십이, 십이, 칠,
예. 삼, 뭐야 뭐야 공,
공, 칠.
건배사 한번 할까요?
건배사, 건배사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건배사. 아, 안 되겠네. 유라 출격!
변사 또 변함없이 사랑을 또 이렇게.
클럽 갈 거지, 클럽 갈 거지.
Let's go!
다 오신 것 같은데 메뉴를 시킬까요? 어떻게 할까요? 메뉴.
아무거나.
같은 걸로.
아, 저도 다 좋아해가지고.
드시고 싶으신 거.
경기 이천에서 공장이 있어가지고.
아, 소주가 안 가봤어요.
이, 이천 가보셨어요?
네.
멀어서. 김, 김, 김치는 근데 묵은지 맞긴 해요. 김치 저 어머니가 맨날 보내주셔가지고
아,
묵은지랑 똑같아요. 저희 어머니 거랑.
아, 계란말이 맛있냐고요? 그냥 계란 맛이에요.
머리카락.
바꿔달라고 얘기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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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래요?
제가? 제가?
바꿔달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?
그냥 먹을까요? 전 상관없는데.
음. 새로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근데 바, 바쁘셔가지고.
어. 아. 닦아달라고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니 금방 금방 괜찮아 괜찮아. 좀, 아 이거는 저 어차피 좀 씻으러 가, 갈 거라서.
닦아달라고 얘기해. 괜찮으세요? 이거 막잔 그냥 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혹시 이 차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?
좀 통, 통금 있어가지고.
아, 저도 강아지 밥 줘야 돼서.
뭐 아쉽지만 네.
일어, 일어날까요 이제?